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즌 그리팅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게 온지는 좀 됐긴 했는데 너무 귀차니즘이 심해가지고 네, <laughs> 인자서야 열어보네요. 에스엠타운에서 나오는 특전 포카가 너무 예뻐서 열어주세요. <gasps> 뭐야, 포카가 바로 나왔어. 이거 진짜 조심히 뜯어야 되는 거 알죠? 한 장이라도 다치면 안 돼요. <gasps> 뭔 일이야! 근데 진짜 이게 이 사진이 진짜 너무 이쁜 게 애들의 그런 어떤 청순함에 완전 그, 그게 달하는 청순함? 이게 너무 잘 보여가지고 그래, 우리 애들 네이트 모델이었으니까 진짜 이런 청순함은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이게 제가 원래 시그 한 번도 안 샀거든요. 이번이 처음이에요, 시그가. 근데 이번에 포카가 너무 이뻐가지고 원래 그전에는 항상 뭐랄까 시그 사면은 쓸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안 사긴 했었는데 여튼 이번에는 포카가 너무 이뻐가지고 그래서 사게 했어요. 자, 구성은 이렇게. 뭐야, 이렇게 하는 이렇게 열면 되는 건가? 아, 아 이게 커버구나. 아닌가? 어, 그렇다. 커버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스티커 엄청 크네. 나 스티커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어, 이게 다 스티커임. 뭐야, 열자마자 보이는 우리 에옹스. 자, 하나하나 열어볼게요. 이것부터 열어볼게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gasps> 와, 대박. 미쳤다. 저 진짜 이 사진, 세훈이 이 사진 너무 좋아요. 너무 상대방 개뚜려. 아, 나 이거 민석이 너무 귀여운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이 소매면, 아, 진짜 내 커피 터진다, 진짜. 완전. 경수는 진짜 목폴라 이런 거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아이고. 종인이 티셔츠 이런 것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아닌가, 셔츠, 아, 셔츠지, 셔츠. 우리 세훈이 아주 그냥 외모로 압도를 하셨어요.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자체. 어, 진짜 이거 완전 얼굴로 압도 아니야? 아, 뭐야. 생일, 생일. <laughs> 귀엽네. 디오 생일, 카이 생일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쓸 수 없을 것 같아. 이거, 아, 이거 약간 다이어리 이런 거 같다. 근데 이거는 뭐 메모를 할 수가 없지 않을까? 그냥 항상 소장용으로만 가지고 다니는? 근데 원래 굿즈가 다 소장용이죠 뭐. 아, 이거 나머지 다 이런 건가 보다. 이렇게 사진 있고, 종민이 사진 있고. 아, 너무 귀여워. 완전 증명사진 재질 아닌가요? 너무 이쁘다. 이제, 이제 다 끝나가고 기간이 이걸 이제 매달 생각입니다. 여기 이렇게 사진 있네? 사진 있고 이런 식으로. 아, 귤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보이시죠, 귤?
아! 어, 근데 이거 아까 사진이랑 똑같은 건가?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드네. 시웅이 생일! <laughs> 파란색으로 적은 거. 얘 진짜 완전 우리 민석이 시웅이 is blue. 세훈이 세훈 생일 하트. 여기 경수가 또 있고요. 여기 백현이 생일, 여긴 준면이 생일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거 일부러 이렇게 잔상 이렇게 남게 하는 건가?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턱 깨는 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운, 아주 귀여운 플러스 예쁜 플러스 섹시한 거. 세훈이 너무 예뻐. 어떡해. 뭔가 팔월달에 엑소엘 생일 이렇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음, 없네. 역시 승. 경수 이렇게 있고요. 카이도 이렇게 있고요. 세웅민. 아, 이번에 다 약간 뭐랄까 그거건가? Simple is best 약간 이런 느낌인가? 근데 진짜 얼굴만 있어도 진짜 예쁘니까. 자, 달력은 끝났고요. 가져가지고. 아! 이거구나. 아, 약간 색깔 다르게 해서 멘트. 너무 예쁜데? 어떡하지? 너무 예쁜데? 어, 그냥 얼굴로 압도 아니다 진짜. 자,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스티커예요. 쓰지 못하는 스티커. <laughs> 아, 이거 뒤에도 있네. 아, 이거 두 장인가 보다. 너무 귀여워. 십 주년이에요 벌써. 이것은 그냥 아까 포스터 그런 건가? 아, 인화사진 같은 그런 건가 보다. 아, 이렇게 인화사진 있어요. 이거 너무 커가지고, 아이고, 씨, 쏟아버렸어요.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 다 열어보지는 못할 것 같고, 어차피 다들 사셨을 거라 생각하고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이건 집에다가, 인가? 이거 포스터 아닌가? 집에다가 붙여놔야지. 어, 이쁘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지? 애들 이목구비 딱 보이는 거, 이 파란색, 진한 파란색 배경이긴 한데 애들의 어떠한 이런 청순한 모습? 이런 게 보이는 거는 여기 사진이거든. 그러니까 둘 다 약간 진짜 잘 나타낸 것 같아. 청순함과 동시에 섹시함을 나타낸 그런 거. 아, 오늘 이렇게 언박싱을 끝냈고요. 음, 다음에는 어, <laughs> 다른 걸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